네, 안녕하세요. 또 출근하기 전에 잠깐 영상을 하나 찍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또 동영상 조회수가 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본 취직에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 여러 코멘트도 남겨주시고, 또 코멘트 안에서 아마존 취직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면 가능한가요? 이런 코멘트를 남겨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간단하게 한번 아마존 취직을 하려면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 이 부분에서 한번 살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사이트가 아마존 Job Research, Job Search라는 사이트인데요. 들어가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글에서 아마존 Job Opening 치시면 이렇게 쭉 뜨실 거고요. 거기서 아마존 Jobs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페이지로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당연히 디폴트로 Japan으로 세팅되어 있고요. 검색하시는 부분에서 쭉 이렇게 구인 공고가 쫙 나올 겁니다. 92까지 엄청 다양한 포지션이 있고요. 여기서 본인이 관심 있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만약 제가 지금 아마존에 취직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관심 있는 부분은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도쿄도 생략을 해볼게요. 치바 아니면 내가 삿포로를 가겠다. 이렇게 search를 하면 sorting이 좀 될 거고요. 지금 아까 1에서 90이었는데 1에서 8이죠. 이 안에서 조금 재밌어 보이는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쭉 보면 엄청 많죠. 여기 약사도 모집하고 있고요. 이게 WHS 코디네이터라고 해서 Workplace Health and Safety, 그냥 사무실 내에 안전 이런 거 책임지는 사람일 것 같아요. Area Manager라는 게 아마 창고 관리하는 사람일 거예요. 창고 관리에서 중간 관리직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아시다시피 레벨로 관리가 되고 있고요. 레벨 3이 일반 평사원부터 레벨 12, 12가 아마 지금 ND 이상이었나요? 제프 베이조스가 L12였죠. 이게 아마존 내에서 사내 공고를 살펴보면 각 이렇게 직책에 옆에 이게 L 몇인지 적혀있거든요. 이게 L4다. Area Manager 이게 L4일 거예요. 이건 L4, 이건 L3 이렇게 다 나오는데, 사외 공고에서 보면 이제 레벨이 숨겨져 있죠. 지원하실 때 연봉협상 부분에서 조금 레벨을 숨겨야 좀 더 싸게 데리고 할 수 있겠죠. <laughs> 네, 지금 하나 찾았는데 Senior Area Manager네요. 아마 L5 정도 되지 않나 생각하고요. Inbound Central Operation 이렇게 포지션 찾아서 들어오시면 Apply Now 이렇게 적혀 있고요. Senior Area Manager Inbound Central Operation 적혀 있네요. 그리고 여기 Job Description, 네, 저는 일본어를 잘 못 읽으니까 영어로 일단 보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정지하시고 일본어 쪽 보시고요. Job Description, This Position에서 이렇게 해서 쭉 설명 나오고요. Scope of Work 가서 무슨 일을 할 것인가, Building New Mechanism, Enhance Manager, 뭐 일반적으로 시니어 매니저가 하는 것들이죠. Key Job Responsibilities 해서 구체적으로 이 포지션에 채용이 되면 어떤 일을 중점적으로 할 건가. 30% 이런 일, 30% 이런 일, 20%, 20%. 네, 실제로 지원할 건 아니니까 대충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부분, Basic Qualification이죠. 꼭 굳이 이 Basic Qualification을 안 맞추셔도 돼요. 대충 어느 정도 맞아 떨어지면 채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business level, 이게 일본어가 business level이네요. 이건 신기하네요. 매니저급이 되면 좀 일본어를 많이 보긴 하던데 여기는 central 팀이라서 그런지 business level 일본어를 보네요. 그리고 3년 이상 관리 경험, 네, management 경험이 필요하겠죠. 리더십. 이게 senior area manager다 보니까. 그리고 proficiency, Outlook, Word, Excel. 뭐 사회인이면 당연한 거겠죠. Basic qualification 되게 낮은 편이네요. Senior Area Manager L5급은 아닌 것 같아요. Basic qualification 보니까 L4급인 것 같은데 다시 preferred qualification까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런 경험이 있으면 뭐 가산점이다. 3년 이상 뭐 이쪽 분야에서 경험을 하신 분, 3년 경험, 3년 이상 리더 경험, project management, 이런저런 skill, business English, 비즈니스 일본어, business English면 커뮤니케이션을 <laughs> 괜찮은가? Proficiency in PC, statistical, 네, 아마 네, 저는 이미 아마존을 나왔기 때문에 L4인지 L5인지는 모르겠지만 네, 이런 식으로 job을 찾아서 네, 저는 주로 일단은 네, 아까 보신 페이지에서 아마존 Jobs에서 네, 여기서 필터 찾아서 이름이나 지역 보면서 재밌는 포지션을 찾고요. 포지션을 찾았다. 그럼 우선 들어와서 저는 Basic Qualification부터 봅니다. 여기서 일단 내가 직원이나 할 수 있는가?
<laughs> 그리고 나서 아, 이거 괜찮다, 지금 가능하겠다 하면 이제 위에서부터 쭉 살펴보죠. 그래서 이거 괜찮다 하면 이제 apply now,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게 됩니다. 네, 여러분도 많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재밌는 포지션 엄청 많고 정말 많아요. 일단 지역에 따라 솔직히 다르긴 하지만 보시면 우선 네, 전 세계적으로도 많죠. 전 세계적으로도 많고 일본, 한국도 있으실 거예요. 한국도 있고, 한국 77, 한국은 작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쭉 일본 안에서만 500개 이상, 그리고 도쿄만 500개 이상이죠. 여러 곳에서 구인 공고를 내고 있고요. 전직 이직 사이트 이런 것만 보지 마시고요. 이렇게 아마존에서 직접 찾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워홀 준비하시는 분들도 오시면서 알바하면서 일본어 배우시고, 알바만 하고 돌아가시지 마시고 한번 알바하고 1년 경험 쌓으면서 일본어 배워서 한번 이런 아마존도 지원해보는 게 좋지 않나. 근데 우선 가장 필수적인 요건은 역시 아마존이 글로벌 회사다 보니까 영어를 꼭 필수로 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허들이 있긴 한데 그래도 영어만 어느 정도 잘하라는 게 아니에요. 한 토익 600, 700 정도만 되면 지원 가능하시니까요. 일본어 하시면서 정말 힘드시겠지만 바짝 공부해서 토익 한 700 정도만 만들어 놓고 혹시나 일본에서 워홀 끝나고 한국 돌아가시기 전에 잠깐 한번 짬내서 지원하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되지 않을까. 서류 넣고 면접 한번 진행해보는 것도 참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고요. 또 나중에 재밌는 토픽 있으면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